여행지에서 맛있는 음식을 만났을 때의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죠. 우연히 발견한 식당이 주는 행복도 있지만 보장된 식당 몇 군데 정도는 들고 가는 건 어떨까요? 제가 이번 여름에만 후쿠오카에서 3주간 식비를 100만원 넘게 썼는데요. 방문한 맛집 약 50여 곳 중에서 뻔하지 않은 후쿠오카 맛집 베스트 5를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맛집은 돈코츠라멘 맛집 신신라멘입니다. 이치란은 너무 뻔하고 이미 다녀오셨나요? 호불호 없는 깔끔한 돈코츠 라멘집 신신라멘을 추천드립니다. 후쿠오카는 돈코츠 라멘의 본고장으로 수많은 돈코츠 라멘집이 있는데요. 신신라멘은 돈코츠 라멘의 진한 육수와 탄탄한 면을 제대로 구현한 맛집입니다. 돈코츠 라멘은 이 진한 국물이 예술이죠. 기본 라멘은 760엔이지만 일본 라멘에서 계란을 빼면 아쉬우니까 맛계란 라멘으로 선택하면 890엔입니다. 만원도 안 되는 가격이네요. 저도 맛계란 라면 하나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이치란처럼 자극적인 맛은 아니지만 왜 현지인들에게도 인기가 있는지 알 것 같네요. 두 번째 맛집은 모츠나베 맛집 이치후지입니다. 모츠나베는 라쿠텐치 많이 가시죠? 라쿠텐치는 여러가지 내장 부위를 사용하지만 저는 깊은 육수와 대창만으로 맛을 낸 이치후지를 추천드립니다. 다시 베이스의 육수에 대창과 두부, 부추가 들어간 모츠나베입니다. 저는 미소 맛을 추천드려요. 가격은 1인분 1,518엔이지만 면사리, 죽, 음료 등을 감안하시면 2인분 4,000엔에서 5,000엔 정도는 예상해주세요. 저는 미소 맛으로 면사리와 죽까지 먹고 고구마 소주도 마셨는데요. 여기 죽 한번 드셔보세요. K 디저트가 볶음밥이라면 J 디저트는 죽이죠. 가벽한 한 끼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맛집은 가정식 맛집 텐텐테이입니다. 저는 어느 여행지를 가도 가정식 맛집을 꼭 들러보려고 하는데요. 맛있고 자극적인 것도 좋지만 어딜 가나 집밥만 한 게 없죠. 텐텐테이는 일본 가정식 맛집입니다. 치킨 난반과 함바그가 유명한 곳인데요. 밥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소자 기준으로 점심 850엔입니다. 만원도 안 하는데 이 정도 양과 맛이라니 정말 만원의 행복이네요. 치킨 난반은 촉촉한 치킨에 달고 짠 소스가 일품이었고 치즈 함바그는 짭조름한 양념과 쫀득한 치즈가 일품이었습니다. 둘 다 맛있었지만 단 하나만 골라야 한다면 저는 치킨 난반을 고를 거고요. 지금도 치킨 난반의 촉촉함이 잊혀지지가 않네요. 네 번째 맛집은 스시 맛집 스시쇼군입니다. 스시의 나라에서 스시 맛집이 빠질 수가 없죠. 효탄스시 많이 가시지만 제가 추천하는 스시집은 스시쇼군입니다. 스시쇼군은 타치스시라고 하는 서서 먹는 스시 맛집입니다. 일본은 서서 먹는 음식점이 꽤 많은데요. 보통 가성비가 좋습니다. 한국어가 지원되는 태블릿으로 주문하면 스시 장인이 하나하나 만들어서 직접 주십니다. 가격은 한 접시당 두 피스씩 나오는데 200엔에서 300엔 정도입니다. 이 정도 퀄리티에 이 가격이라니 또 가고 싶네요. 저는 새우, 날개다랑어, 잿방어, 전갱이, 구운 장어, 연어, 구운 연어, 참돔 등을 먹었어요. 스시가 대부분 맛있지만 날개다랑어와 살짝 구운 장어는 꼭 드세요. 다섯 번째 맛집은 함바그 맛집 텟판혼포입니다. 후쿠오카 함바그 하면 키와미야를 떠올리실 텐데요. 저는 부드러운 소고기 함바그를 무한리필로 먹을 수 있는 맛집 텟판혼포를 추천드립니다.
무한리필이라 퀄리티가 떨어질까봐 걱정이신가요? 걱정 마세요. 원래 철판구이 맛집인데 오픈부터 3시까지만 운영하는 무한리필 메뉴입니다. 솔직히 이 집이 제 마음의 1등이고요. 진짜 말이 필요 없게 맛있으니 꼭 드세요. 한 사람당 1,500엔이고 여성분들끼리만 가시면 더 저렴한 여성 가격이 있습니다. 생맥주랑 함께 소고기 함바그라니 가격부터 맛까지 그냥 합격합니다. 이 영상은 제 주관적인 기준으로 선택한 맛집이지만 제 지인들에게 추천한다면 어느 집을 추천할까 고심해서 픽한 맛집들이니까 참고하셔서 즐거운 여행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참고로 후쿠오카는 5대 명물이 있는데요. 함바그, 모츠나베, 돈코츠라멘, 명란, 유즈코쇼를 다루는 곳이라면 대부분 맛있으니까 제가 소개해드리는 곳이 아니더라도 도전해보세요. 후쿠오카에서 방문하고 싶은 가게가 생기셨나요? 어떤 의견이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여행, 숙소, 맛집 등의 여행 꿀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